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을 먹고 마실 때만 영원히 배고프지도 목마르지도 않습니다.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 육 장을 읽습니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늘 배고프고 늘 목마릅니다. 자신을 알아줄 거라 믿고 따르던 사람에게 연거푸 상처를 입었던 여인도, 천사가 불치병을 고쳐줄 거라 기대했던 삼십팔 년 된 병자도, 먹거리를 해결해주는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 했던 무리들도 모두 배고프고 목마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에게 아버지가 일하니 나도 일한다 말씀하며 자신을 먹고 자신을 마시라고 하지만 사람들은 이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목마른 자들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만났지만 눈앞에서 버리고 다시 목마를 허탄한 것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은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는 길에 사마리아를 통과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취급했기 때문에 상종하지 않으려고 보통은 요단 동쪽 길로 우회하지만 예수님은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이곳을 지나갑니다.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이 있던 수가라는 성에서 한 여인을 만납니다. 이 여인은 여느 사람들이 물을 깃는 시간 대신 정오의 우물에 나왔다가 예수님과 마주칩니다. 그리고 물을 좀 달라 말하는 예수님을 이상히 여기는데 이는 당시 사회 관습을 깨트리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부정한 사람들로 여겨 대화를 피하는 것은 물론 물건도 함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려는 예수님은 나는 이 우물물보다 더 근원적인 생수, 다시 목마르지 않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생수를 내게 줄 수 있다 말합니다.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그간 자신의 욕망에 목말랐고 그 때문에 사람들의 비난에 상처를 받았던 여인은 이걸 다 해결할 수 있는 물을 달라 요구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뜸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말하며 여인이 가지고 있던 한계와 문제를 헤집고 들어갑니다. 남자를 여섯 번씩이나 헤어졌다 만났다를 반복했어도 도저히 해결되지 않았던 근원적인 갈증을 생수인 자신을 통해 해소시키려는 애정어린 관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예사롭지 않다고 직감한 여인은 갑자기 예배하는 문제를 묻습니다. 아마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스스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말하며 예배하기 위해 특정 도시의 특정 공간으로 갈 필요가 없고 어디서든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음을 알립니다. 그러면서 예배의 핵심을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령과 진리 안에서 영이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이고 또 의무란 것입니다. 드디어 인생의 근원적 문제를 해결한 여인, 구주 그리스도를 만난 여인은 곧 마을로 들어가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갈릴리 가나에 머물 때 왕의 신하가 찾아와 병들어 거의 죽게 된 자기 아들을 고쳐달라 간청합니다. 요한은 삼 장에서는 존경받는 유대인 지도자, 사 장에서는 소외된 사마리아 여인, 그리고 그 다음엔 로마 정부를 위해 일하는 한 신하를 차례로 등장시키며 세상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의도적으로 드러냅니다. 아들이 나온 후 왕의 신하와 그의 온 집안이 다 믿게 되는데 이는 예수님이 유대에서 갈릴리로 돌아온 후 행한 두 번째 표적입니다. 그 후 유대 명절에 예수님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안식일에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칩니다. 베데스다는 히브리어로 집을 뜻하는 벳과 은혜를 뜻하는 헤세드가 합쳐진 말로 은혜의 집이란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집이란 이름의 연못에는 아이러니하게도 물이 움직일 때 먼저 들어가는 자만 낫는다는 승자독식의 규칙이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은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묻습니다. 나에게 맡길 수 있느냐 믿음을 요구한 질문에 병자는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라며 신세한탄 같은 엉뚱한 대답을 합니다. 그의 말엔 조금만 도와주면 내가 할 수 있다는 인간의 뿌리 깊은 오만이 깔려 있는 듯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에게 회복의 은혜를 베풉니다. 이 일은 결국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빌미가 됩니다. 이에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대꾸하는데 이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더욱 분개하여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은 물론 이제 하나님을 자기의 친아버지라 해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으로 삼는 신성모독을 일삼는다고 생각해서입니다. 빛이 세상에 왔지만 세상이 빛을 깨닫지 못하는 모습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를 계기로 예수님은 자신이 아버지 하나님과 어떤 관계인지를 밝힙니다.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행하느니라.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한마디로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라는 것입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인 기적은 사복음서에 모두 나옵니다. 내용 전개와 흐름이 크게 다르지 않지만 요한복음에서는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임금으로 삼으려 하자 홀로 산으로 떠나는 내용이 있습니다. 바다 위를 걸어 제자들을 다시 만난 예수님은 오병이어 기적을 계기로 자신이 생명의 떡이란 사실을 드러냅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이처럼 예수님이 스스로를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말한 것 때문에 유대인들 사이에 많은 논란이 일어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한 단계 더 나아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말씀합니다. 이 가르침은 요한복음에만 나오지 않는 성만찬에 비기는 선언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말이 거듭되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납니다. 이에 예수님은 열두 제자에게 너희도 가려느냐 묻습니다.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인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인간이 죄를 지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어그러졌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할 영혼이 다른 것으로 채워지고 있다는 의미이고요. 자연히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돈, 욕망, 권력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갈증을 해소해 보려고요. 그러나 우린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는 채워도 채워도 더 큰 갈증만 남는다는 것을. 수가성의 여인이 그토록 애타게 찾던 생수를 만났을 때 비로소 완전한 해갈을 맛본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것으로 우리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해결해야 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먹고 또 먹어 참 만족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